아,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 구독자님 우리 음, 광안리 진횟집 왔습니다. 아우, 사장님이 꼭 한번 오시라 해가지고 제가 왔거든요. 아니 세상 여러분 이거 보시고 바로 부산 광안리 달려오세요. 진횟집 우리 박정옥 대표님께서 지금 잠깐 어디 가셨는데, 어우, 이게 대방어, 음? 아, 이게 무슨 이시가리 비슷한, 아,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이걸 세상 제가 왔다고 이렇게 차려주시는 거 있죠. 고생한다고. 이거 봐요. 갖은 해물에다가 개불, 멍게, 해삼, 해삼에 소라에, 어, 낙지군 어디 갔어, 낙지. 음, 이건 낙지 선생까지 막. 어, 이 집 대박입니다. 음, 내 세상에나 이게 끝내줍니다. 이 길이 한번 보세요. 우리 박정옥 우리 구독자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저만 맛있게 먹어서 죄송합니다. 어, 우리 연이연TV 구독, 이런 구독자님이 계시다니. 지난 여름부터 오시, 어, 오라 했는데 제가 맨날 잊어먹어가지고. 여러분 감사히 먹겠습니다. 여러분 꼭 오십시오. 같이 먹어요.